자, 갓선묵의 일풀. 어, 오늘은 사 번 문제입니다. 별의 광도 계급을 에이치알도에 나타낸 것이다 그랬는데, 이 광도 계급 여러분들이 꼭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광도 계급은 별의 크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분광형이 같은 경우에 스펙트럼 관찰해보니 분광형 같은 경우에는 광도가 큰 별일수록 어, 스펙트럼 선이 좁아지는 거예요. 흡수선이. 그래서 흡수선의 폭만 보고도 광도가 큰 별에 작은 별에 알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광도라면 분광형이 같은데 광도라면, 즉 온도가 같은데 얘는 똑같은 온도인데 굉장히 밝아. 이건 뭐지? 어떻게 되는 거지? 굉장히 빛을 많이 낸다는 얘기예요. 실제 광도니까 실제 빛, 에너지량, 방출한 에너지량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예요. 온도는 똑같은데 크구나. 크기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광도 계급이 실제로 이제 칠까지 있지만 여덟 개인 거죠. 원 에이, 원 비가 있고 이, 삼, 사. 그리고 주계열성이 광도 계급 오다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백색외선까지 가면 칠 되는 건데, 이렇게 광도 계급 이해를 해주시고, 같은 분광형의 광도 계급이 클수록 그러면 별이 큰 거다. 알겠죠? 네. 기억 보기. 분광형이 같을 때 강도 계급이 삼인 별은 오인 별보다 반지름이 크다. 그래요. 분광형이 같으면 강도 계급이 오인 건 여기, 삼인 건 여기. 같은 온도인데 이게 방출 에너지가 훨씬 많아. 온도 같은데? 아, 크니까 에너지 많이 방출할 수 있겠구나. 표면적이 넓어져서 그런 거죠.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니은, 분광형이 같을 때 별의 광도는 강도 계급 일인 별이 삼인 별보다 크다. 그래요. 강도 계급 일이 제일 밝은 별이에요. 광도가 크고. 알겠죠? 맞는 얘기고. 디귿, 주계열성 강도 계급 오이다. 이거 외워야 됩니다. 주계열성 광도 계급이 오다. 꼭 외우고, 광도 계급 일이 제일 밝은 별, 큰 별이고 광도 계급 칠이 작은 별이다. 꼭 여러분들 외워야 되는 얘기입니다.